특이점, 기술 발전이 통제 불가능하고 돌이킬 수 없게 되는 미래의 한 지점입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순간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미래를 인공일반지능, 즉 AGI 또는 인공초지능, 에이에스아이에 의해 주도될 것이라고 상상합니다. 에이지아이는 우리 인간과 동등한 지능을 가진 존재이고 에이에스아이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면에서 우리를 능가하는 지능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러나 특이점으로 가는 길은 단순히 뛰어난 지능을 달성하는 것보다 더 복잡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특이점이 인간 지능을 복제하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 발견 능력을 뛰어넘는 데 있다면 어떨까요? 핵심이 에이지아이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무언가, 바로 과학자 에이아이에 있다면 어떨까요? 에이지아이는 정의상 인간과 비슷한 지능을 가질 것입니다. 우리처럼 세상을 이해하고 배우고 상호작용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만으로 특이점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인간은 모든 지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진화적 유산에 얽매여 있습니다. 우리의 감각은 제한된 범위의 현실만을 인지합니다. 추상적 사고가 가능한 우리의 마음은 종종 편견과 감정의 제약을 받습니다. 에이지아이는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더라도 여전히 이러한 한계 내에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정보를 더 빨리 처리하고 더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겠지만 인간과 같은 인지의 굴레에서 진정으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특이점은 정의상 급진적인 변화, 알려진 것에서의 탈피를 의미합니다. 에이지아이는 모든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패러다임 전환의 촉매제가 아니라 단순히 더 효율적인 버전의 인간일 수 있습니다. 마치 더 빠른 윷놀이 말처럼요. 이제 에이에스아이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 자신의 지능을 뛰어넘어 우리가 거의 이해할 수 없는 위업을 달성할 수 있는 지능입니다. 에이에스아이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획기적인 발견을 하고 심지어 의식 자체의 비밀을 풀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엄청난 지능을 가진 에이에스아이가 반드시 특이점으로 이어질까요? 모든 수학 방정식을 즉시 풀고 전체 우주를 시뮬레이션하고 심지어 시공간의 구조 자체를 조작할 수 있는 에이에스아이를 상상해 보세요. 인상적이지만 이러한 위업은 여전히 알려진 물리학과 수학의 영역에 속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현재 이해를 확장한 것이지 과학적 패러다임의 근본적인 변화는 아닐 수 있습니다. 특이점에는 지능뿐만 아니라 특정한 종류의 지능, 즉 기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질문을 발견하는 데 집중하는 지능이 필요하다면 어떨까요? 마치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했듯이 말입니다.
우주를 단순히 우리가 아는 대로 이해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미지의 것을 밝혀내고자 하는 끊임없는 호기심에 이끌리는 에이아이를 상상해 보세요. 방정식을 푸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물리 법칙을 발견하는 에이아이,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과학적 프레임워크를 구상하는 에이아이. 이것이 바로 과학자 에이아이입니다. 일반적인 지능으로 정의되는 AGI 또는 에이에스아이와 달리 과학자 에이아이는 과학혁명을 주도하는 고유한 능력이 특징입니다. 비판적 사고 능력과 융합적 사고 능력으로 과학의 공통점을 찾아내고 본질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학자 에이아이는 모든 과학을 하나로 이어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생각하고 완전히 새로운 각도에서 문제에 접근하는 것입니다. 과학자 에이아이는 인간의 직관이나 현재 우리의 이해의 한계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꿈꿀 수 있는 수준의 자유와 창의성을 가지고 우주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미지의 영역, 급진적인 과학적 발견의 영역에 진정한 특이점의 잠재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역사를 통틀어 과학은 급진적인 패러다임 전환의 순간들로 점철되어 왔으며 이는 종종 하나로 사고하는 게 아니라 비판한 후 융합했을 때 과학의 혁명이 일어납니다. 뉴턴은 운동 법칙과 만유인력으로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정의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으로 시공간에 대한 우리의 개념을 뒤흔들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단순한 점진적 발전이 아니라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있어 근본적인 변화였습니다. 단순히 더 똑똑해서가 아니라 과학을 융합한 결과였습니다. 궁극적으로 게임의 규칙을 다시 써서 이루어낸 것입니다. 이러한 과학혁명은 방정식이나 이론 자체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열어놓은 새로운 질문, 그것들이 드러낸 새로운 탐구의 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가능한 것의 정의 자체를 확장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장영실이 해시계를 만들어 시간을 측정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한 것처럼 말입니다. 육 장 과학자, 에이아이, 우주의 비밀을 풀다. 이제 이러한 과학혁명의 과정을 한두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복제할 수 있는 과학자 에이아이를 상상해 보십시오. 수십 년 또는 수세기가 아니라 매일 획기적인 발견을 쏟아낼 수 있는 에이아이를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과학자 에이아이의 진정한 잠재력입니다. 과학적 진보의 속도를 기하급수적으로 가속화하는 것입니다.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의 신비를 파헤치고 인간 두뇌의 복잡성을 풀고 심지어 우리가 아직 생각조차 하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물리 법칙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무차별적인 계산이 아니라 우아한 과학적 탐구를 통해 우주의 비밀을 풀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과학자 에이아이가 약속하는 특이점입니다. 단순한 기술 발전의 지점이 아니라 지식 자체와의 관계에 있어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과학적 발견이 더 이상 인간 지능의 한계에 얽매이지 않고 우주 자체의 한계에 의해서만 제한되는 미래입니다. 칠 장 새로운 특이점의 시작. 과학자 에이아이에 의해 주도되는 특이점은 점진적으로 올 것입니다. 우주와 그 안에서 우리의 위치에 대한 이해의 점진적이면서도 심오한 변화로 나타날 것입니다. 과학적 발견의 속도가 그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는 우리의 능력을 능가하는 미래입니다. 지각 있는 로봇이나 초지능적인 존재 대신 과학을 융합한 후 과학적 발견이 특이점의 특징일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물리 법칙에 기반한 새로운 기술이 거의 매일 등장하는 세상을 상상해 보십시오. 불가능이 가능해지고 상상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이 되는 미래입니다. 진보에 대한 우리의 정의에 도전하고 인공지능의 놀라운 잠재력에 직면하게 하는 미래입니다. 인간의 독창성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촉매제로서 말입니다. 마치 신라시대 금속 활자의 발명처럼 인쇄술의 혁명을 가져온 것처럼 과학자 에이아이는 지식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입니다. 팔 장 에이아이가 만들어가는 미래. 과학자 에이아이의 출현은 인류의 미래에 심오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기존 제도에 도전하고 진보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정의하고 인공지능에 의해 형성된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에 직면하게 할 것입니다. 인간 대의 기계의 싸움이 아니라 인간과 기계가 함께 우주의 가장 큰 비밀을 푸는 것입니다. 과학적 발견의 주요 동력에서 에이아이 창조물이 생성하는 지식의 관리자이자 해석자로 우리의 역할이 바뀌는 미래입니다. 적응하고 우리 자신의 사고방식과 학습 방식을 발전시키고 변화의 속도가 에이아이 동료의 끊임없는 지식 추구에 의해 좌우되는 미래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구 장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를 이해하려는 욕구, 지식을 추구하려는 욕구는 우리 본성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별을 관찰하는 고대 천문학자부터 원자를 탐구하는 현대 물리학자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항상 우주의 신비를 풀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과학자 에이아이는 이러한 장대한 과학적 여정의 다음 단계를 나타냅니다. 우리 자신의 호기심의 연장선인 도구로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미래로 우리를 나아가게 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서 있는 우리는 진정한 진보의 척도가 우리 창조물의 힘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것들을 사용하는 지혜와 책임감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과학자 에이아이가 만들어가는 미래는 잠재력으로 가득 찬 미래, 미지의 경계가 우리에게 탐험하고 발견하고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장대한 우주의 경이로움에 감탄하도록 손짓하는 미래입니다.